자, 삼 교시 진행하겠습니다. 이 삼 교시에서는 그 이 앞 시간에 사용했던 것에다가 조금 더 모형을 정형화시키고요. 그리고 이전에는 내부 링크를 탐색하는 형태를 공부했다라면 이번에는 외부 링크도 가만두지 않고 다 찾아보겠다라는 분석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재에서 그냥 우스갯소리를 좀 하고 있는데, 뭐 구글 같은 기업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느냐 라고 물어보면 항상 필자가 대답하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 수십억 달러를 모아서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 <laughs> 말이 참 쉽죠. 그리고 둘째, 웹 크롤러를 만든다. 이제 이 부분이 핵심이죠. 이 교재를 작성한 저자의 주된 주장 중에 하나가 크롤러를 잘 구축한다 라는 부분입니다. 예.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실제로 구글이 처음 시작됐을 때에는 말 그대로 파이썬 웹 크롤러를 가지고 실행을 시작을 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이 교재에서 설명을 하면서 이제 여기까지는 농담 우스갯소리를 했다라면 좀 더 진지하게 얘기를 하는 부분에서는요. 그래서 결국은 최신 웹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이 웹 크롤러 핵심이 되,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웹 크롤러를 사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뭐 앞에는 우스갯소리요. 거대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진 않다. 그리고 도메인 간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 <clears throat> 인터넷에 무수한 많은 페이지에 데이터를 가져오고 해석할 수 있는 크롤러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러한 크롤러들을 역할로 좀 구분을 해보면요. 일단 도메인 간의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어야지 크롤러가 되겠죠. 예, 그리고 두 번째, 인터넷에 무수히 많은 페이지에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도 있어야지 크롤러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 이제 수집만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들을 해석해낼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포함을 해야지만 진정한 크롤러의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삼 교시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학습할 내용을 살펴보면요. 우리는 이 전 페이지에서 링크를 통해서 이동을 해봤습니다. 마찬가지 삼 교시에서도요, 링크를 통해서 페이지를 이동을 할 겁니다. 그런데 외부 링크 역시 무시하지 않고 연결을 해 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각 페이지에 관한 정보를 기록을 하는 이 부분이 이번 시간의 핵심. 어떻게 보면 외부 페이지를 찾아서 나가는 부분, 하위가 아닌 외부 링크에 대한 것을 찾아 나가는 방식을 찾으려고 합니다. 학습하려고 해요. 근데 이렇게 학습하려고 했더니만 요구사항이 좀 이제 있는데 뭐가 있냐면요. 방금 얘기했다시피 다른 외부 링크로 이동을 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하려고 한다면 무엇을 찾을지, 어떤 정보를 찾을지, 그리고 어떻게 찾을지에 대한 생각을 좀 폭넓게 해야 된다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외부 링크로 딱 연결이 됐을 때 해당되는 웹사이트들이 우리가 아까 패턴을 찾아냈던 그런 사이트와 똑같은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 서로 완전히 다른 형태를 띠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좀 더 유연하게 찾을 수 있을지, 어떤 정보를 찾을 때 어떻게 유연하게 찾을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생각을 하면서 숙지를 하고 이제 이 이번 장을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이게 단순히 그냥 외부 링크를 막 따라다니는 게 크롤러가 아니니까 이제 우리가 외부 링크도 안 버리고 찾겠다 했을 때 단순히 딱 쫓아다니는 게 아니고요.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준비사항들이 좀 존재하게 되죠. 그래서 준비사항들을 정리를 해놨는데, 수집 데이터의 종류가 무엇인지, 그리고 정해진 특정 사이트에서만 수집을 할 것인지, 그러려면 좀 되게 간단하게, 간단해지겠죠. 문제풀이가 간단해질 겁니다. 그러나 이번 삼 교시에서 얘기한 게, 언급된 게 외부 사이트도 탐색을 시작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외부 사이트 정보를 수집을 할 것인지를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먼저 크롤링 하기 전에. 그리고 특정 사이트에 도달이 된 경우에 새로운 웹사이트를 가리키는 링크를 탐색을 할 것인지, 아니면 지금 도달된 상태에서 그 페이지에서 현재 사이트 내에서 머물면서, 페이지가 아니죠. 현재 사이트 내부에 머물면서 탐색을 수행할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겠죠. 무조건 외부만 타고 갈 것인지, 현재 들어온 사이트 내에서 사이트 내부를 먼저 탐색을 하고 외부로 갈 것인지, 아니면 두 가지를 동시에 진행할 것인지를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특정 사이트를 scrape에서 제외할 것인지, 뭐 어떤 사이트는 난 scraping 하지 않을 거야, 빼, 이렇게 제외를 할 것인지를 결정을 또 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 부분은 아직은 우리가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웹 크롤링을 했을 때 법적인 문제점이 없는지를 좀 파악을 해라 라고 하면서 교재에서 열여덟 번째 장에 법적 문제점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를 참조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해당 열여덟 번째 챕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업 시간에 다루지는 못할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 번쯤은 꼭 읽어보시고 그것에 대한 대처가 어떤 것이 있는지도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즉 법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이게 웹 크롤링을 할 때 해당되는 웹사이트의 마스터가 그거를 모른다라면 상관이 없는데 알고 있다라면 어떤 분, 분, 분쟁의 소지가 될 수 있는지도 염두에 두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 준비를 하고 외부 사이트까지 크롤링을 시작하면은 얼마 안 되는 라인의 코드로 크롤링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요, 바로 실습 예제로 육십구 페이지에 있는 예제를 부분 부분 좀 발췌를 해 놨습니다. 예, 직접 이것도 해 보셔야 될 거예요. 자, 보면은 데이, 똑같이 페이지 데이터 세트를 놓고요. 이제 랜덤 사용하기 위해서 시드 만들고요. 그리고 get internal link, 즉 내부 링크를 목록화 시키기 위해서 페이지에서 발견된 내부 링크를 목록으로 만드는 함수를 하나 만들고 해당되는 internal link를 반환해주는 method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받을 때 요번에는 단순하게 Beautiful Soup을 객체를 비에스 객체를 매개 변수로 전달을 받죠. 내부적으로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리고 include 유알엘을 포함 유알엘을 매개 변수로 두 가지를 전달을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include 유알엘을 다시 구성을 하죠. 보면 어떻게 구성을 하냐면요. 포맷에서 이제 유알엘 parse라는 객체를 이용하고요. 이 객체 내에서 URL, include 유알엘을 주면서 스키마를 줍니다. 이건 프로토콜이 요 앞부분에 포함이 될 겁니다. 직접 정의를 하지 않고요. 프로토콜을 만드는 이러한 저기 그 코드가 되게 많아요. 함수가 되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또, 또 하나 그러한 함수 중에서 URL parse를 통해서 요 URL include URL 내부에서요. netloc해서 여기서는 해당되는 URL 정보 값들을 가지고 오는 형태, 즉 포함된 URL string을 생성을 해주는 코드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링크들을, 즉 내부 링크죠. 내부 링크들을 저장하기 위한 리스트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나서 찾아 나갑니다. 찾아 나가는데 정규 표현식도 여기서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정규 표현식 모르시면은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문자열로 이 해당되는 URL, 매개 변수로 넘어오는 이러한 유알엘들. 자, 슬래시로 시작하고 어떤 문자들을 구성되어 있고 내부 유알엘로 만들어져 있는 것은 그런 정규 표현식으로 A 링크를 찾아내죠. 예, 링크를 찾아내서 그리고 나서 여기에 href가 not none인 경우, 그리고 나서 다시 찾아 들어가죠. internal link 안에, 즉 우리 리스트 만들어 놓은 곳이죠. 이 안에 이 속성의 유알엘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면, 그렇다라면은 다시 if else로 구분을 해서 start switch 바꿔주고요. 그리고 internal link에다가 append를 시키도록 하는, 예, 그렇지 않은 경우에 또 append 하는 경우 당연히 그냥 속성을 바로 append 해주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해당되는 것들 include 유알엘의 link attribute에다가 이렇게요 포함을 시켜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요, 요 이제 내부 링크를 참조하기 위한 함수를 구성을 해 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external link 부분으로 함수를 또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예, external link를 가지고 구성을 해 놨어요. 그래서 external link에서도 보시게 되면 동, 똑같이 BS 객체와 유알엘을 전달을 받고요. 그쵸? 두 개를 받고 그 다음에 또 리스트 하나 만들고요. external link에 대한 리스트를 하나 만들고, 그리고 이러한 링크들은 HTTP 또는 더블유더블유더블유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이것을 포함하지 않고요. 그리고 문자열로 만들어져 있는 이 정규 표현식을 이용해서 링크를 탐색을 합니다. 똑같이 is not none 했을 때 external link 안에 포함이 안 돼 있다라면은 append 시키는 코드를 추가를 하고 있고요. 맨 마지막에 이렇게 찾은 external link들을 반환해주는 리스트를 반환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이 함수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무작위로 이동한다 그랬죠? 따라서 랜덤으로 get random external link 해서 starting page를 전달을 해주게 되면은 똑같이 이번엔 비에스를 전달받은 게 아닙니다. 비에스를 만들고요. 그리고 나서 get external link를 호출을 해주죠. 그러면서 여기서 만든 비에스를 전달을 해줍니다. net location에 대한 것으로 처리를 해서 그래서 external link를 반환받게 되면은 되겠죠. 즉 이렇게 호출을 해서 반환을 이 작업을 수행하고 반환이 이쪽으로 전달되는 형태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external link가 없는 경우죠. 제로면 예. not no external link, external link가 없다. Looking around the site for one 이라고 얘기합니다. 외부 웹사이트 없고 하나의 사이트를 둘러본다. 즉 내부를 둘러보면 되겠죠. 그렇죠? 내부를 둘러보면 되니까 똑같이 도메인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요. get internal link 함수를 아까 위에서 내부 링크를 탐색하는 함수를 호출을 해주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되면 internal link가 만들어지겠죠. 그렇죠? internal link들을 반환받아서 이제 리스트를 반환받을 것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random external link 하셔가지고 다시 재귀 호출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internal link에서 표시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랜덤으로 하나의 링크를 찾아서 이동을 하는 형태를 갖게 됩니다. 예. 만약에 제로이면은 리턴해 버리면 되겠죠. 그렇죠? 더 이상 external link가 제로가 아닌 경우에, 있을 경우에는 다시 또 랜덤으로 반환을 해버리는 코드를 수행하면 됩니다. 자, 전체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이제 시작점이 되겠죠. 시작점은 flow external only라고 해서 오레일리 닷컴으로 오레일리 닷컴을 주면서 매개 변수로는 starting page 여기서 시작을 하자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random external link로 갈 거고요. 그럼 BS 객체 만들어서 external을 호출하게 주게 되겠죠? 자, 반환받은 걸 가지고 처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링크가 없, 내부 링크가, 외부 링크가 없을 경우에는 내부 링크로 이동을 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순서대로 표현을 해 놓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페이지에 외부 링크를 모두 가지고 와라 시작을 할 거고요. 근데 외부 링크가 있냐? 있으면은 외부 링크를 무작위로 가지고 오게 되는 코드를 수행하는 것이고요. 만약에 외부 링크가 없다, 아니면 페이지 내부의 링크를 따라가자 해서 페이지 내부 링크에서 해당되는 페이지 내부 링크의 외부 링크를 모두 또 가지고 와라. 있냐 없냐 형태로 진행이 된다는 뜻입니다. 다 이해되시나요? 자, 이렇게 되면은 처음부터 외부 링크를 타고 진행이 될 거예요. 내부 링크보다는요. 거의 외, 외부 링크가 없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이 오레일리 사이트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것 변경을 해보시고 실습을 해보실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잠깐만요. 예, 이러한 코드를 이용을 하게 되면요. 이제 코드 라인 얼마 안 됩니다. 육십 줄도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단순한 코드이고 블럭 블럭으로 잘 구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구성을 해보시면 쉽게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주의사항은 정규 표현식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 이해되시죠? 그리고 유알엘 parse에서 사용되고 있는 함수들이 또 이렇게 유알엘 loc하고 skim 두 가지가 더 새로운 것이 좀 보여졌으니까 이거는 아마 다른 수업 시간에 한 번쯤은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여기서 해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면 처음에 오레일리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실행을 시켜 볼게요. 실행을 시켜 본다라면요. 이렇게 자, random external link 에이치티티피 LinkedIn 쪽으로 갔고요. 그래서 company 오레일리 미디어에서 여기서는 못 찾았네요. 그런 경우고요. 다시 랜덤으로 가니까 다시 실행을 해보면요. 이렇게 링크들을 외부 링크를 external link를 랜덤으로 했을 때 계속 찾아나가는 경우가 만들어질 수가 있게 되겠죠. 자, 물론 이 샘플에도 못 찾았을 때에 대한 처리에 대한 예외 구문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에서도 설명을 할 때 이제 교재 내부에서는 예외를 예외 처리를 하지 않았지만 예외 처리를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항상 들어가 있어야 된다. 직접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라고 이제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권고사항을 한번 따라 보시는 것도 좋은 실습이 될 텐데 아직까지는 예외 처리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뒤에 가면은 예외 처리에 대한 문장들이 조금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한번 해볼 거고요. 이 소스 코드 분석하다 보면 어디가 예외가 발생할 수 있는지를 찾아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하나의 사이트를 둘러본다 라고 했을 때, 하나의 사이트를 둘러본다, get internal link로 들어갔을 때에 이 부분에서 예외가 발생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처리를 할 필요가 있겠죠. 뭐 물론 완벽한 프로그램을 만든다라고 한다라면 지금은 학습 위주니까 이렇게까지만 설명을 드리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자, 마지막으로요. 이제 실습하고 복습하실 수 있는 문제를 하나 좀 드려볼게요. 사실은 우리 교재 칠십일 페이지의 마지막에 있는 예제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그 전까지 우리 앞에 제가 수업 시간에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부분들에서는 뭐 외부 링크를 찾기 위해서 이전 링크 이제 썼던 링크 탐색하는 방법하고 비슷한 방법을 사용을 해서, 즉 외부 링크를 찾을 때까지 웹사이트를 재귀적으로 이렇게 계속 호출해 나가는 방법을 사용을 한 예제가 방금 우리가 봤던 예제입니다. 근데 이러한 작업을 이 페이지에 있는 모든 외부 링크를 찾는다 같은 단순한 함수로 나누게 되면 나중에 코드를 다른 크롤링 작업에 쓸 수 있도록 리피, 자, 다시 factoring하기가 쉬워진다는 그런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이트 전체에서 외부 링크를 검색하고 각 링크마다 메모를 남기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하면서 설명을 한 게 칠십일 페이지에 있는 코드입니다. 근데 쉽지는 않을 거예요. 한번 분석을 직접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요. 칠십일 페이지의 예제를 기능을 구현을 하고 직접 실습을 한번 해 보시고요. 실행 결과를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서 구현 어플리케이션의 소스 코드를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보시고요. 전체 프로그램의 작동 원리, 그리고 기능, 그리고 해당되는 결과가 무엇인지를 정리를 하셔서 정리를 하셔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파이썬 코드 하나에다가 여러분들이 실행한 결과 파일 하나를 같이 첨부하셔서 압축하셔 가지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여기 좀 내용 좀 수가 수정 좀 해볼까요? 예, 파일과 어, 기능 분석 및 소스 분석 문서를 제출한다. 제출 두 가지 제출 파일을, 파일은 하나의 압축 파일로 제출한다. 하나의 파일로 만들겠습니다. 단 조건은 zip 압축 파일을 사용하셔가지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과제요. 여지껏은 뭘 찾아봐라, 뭘 찾아봐라 이런 과제를 드렸는데 마지막 소스 코드를 집어넣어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 실행해 보시고 그것이 무엇을 수행하는 것이고 어떠한 동작 결과물을 내보내는지를 설명을 할 것이고 그것을 소스 코드와 같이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해당되는 모든 파이썬 코드에는 모든 라인에 주석을 작성을 하셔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전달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사 주차 수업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을 마치도록 하고요. 어, 아무래도 오프라인 수업이 언제 진행될지는 아직도 미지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아마도 당분간 더, 어, 온라인 수업으로 만나게 될 텐데요. 온라인 수업이 진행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제 시간에 수업을 좀 들으시고 과제물도 정해진 시간 내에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유는 제가 출석 정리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기간을 넘어서 수업을 듣게 되면은 지각이라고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또는 결석이라고 심지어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 시간에 수업을 좀 수강하시고, 그러면 씨티엘 사이트 내에서 저한테는 출석이라고 인정이 되거든요. 그럼 전 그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그 부분밖에 없기 때문에 그 사이트에 제 시간에 수업을 들으시고 과제도 제 시간에 제출을 하시기 바랍니다. 뭐 심한 경우에는 과제 제출 기간을 어겼을 때에는 출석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이거는 뭐 겨-, 확실하게 결정난 바는 아니지만, 왜냐하면 이게 수-, 시-, 실습 수업이라서 설명 이십오 분가량 대략, 그리고 나머지는 실습 시간으로 바라봤을 때 여러분들이 수-, 과제를 제출 안 하면 실습을 참여 안 했다 라고 봐서 결석으로 봐야 하지 않나 라는 의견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정해진 시간 내에 과제물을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돌아오는 한 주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시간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